684393. 네, 됐어요. 됐습니다. 예. 전화 좀 이따 또 드릴게요. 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확인을 해요. 본인 인증을 끝나면은 이제 진행을 할 수 있고, 그럼 이 상태에서 승인을 냅니다. 자, 그러면은 송금이 확인될 때까지 이제 기다리고, 요게 끝나서 네를 누르고, 그러면은 성공했다고 나와요. 그럼 여기서 next를 누릅니다. 다음 단계. 이걸 다 읽으란 얘기예요. 한번 다 읽도록 할게요. 얘를 좀 빨리 읽으려면은 위로 계속 올리시면 돼요. 자, 계속 다 해서 쭉쭉 다 올리시고, 여기 동의하는 란이 있죠. 동의. 여기 동의란이 있는데 동의란을 우선 체크를 하고 next를 눌러요. 그 다음에 요 밑에 거 여기 눌러서 쭉 contract 호출 승인 내고, 승인될 때까지 기다리고, 승인이 떨어지면은 다음 단계 순서대로 하시면 되겠어요. 쭉 해서 이제 버전 1에 0.12 BNB가 들어가 있는데 얘를 withdraw를 하는 거고요. 옮기는 거죠. 자, 이게 이제 끝나고 나면은, 자, 확인됐고, 그럼 이제 버전 2로 전체 다를 옮기는 거예요. 이렇게 BNB 금고로 전부 다 옮길 거예요. 근데 이때 바로 안 넘어가요. 수수료를 얘를 3만으로 옮깁니다. 넘겨요. 5만으로 3만, 5만으로 해놓고 저장을 하고 그 다음에 확인을 합니다. 여기서 수수료를 높여줘야 돼요. 5만으로 높여주고 승인이 날 때까지 좀 기다리면 됩니다. 자, 그럼 됐어요. 얘를 승인을 내주고, 자, 그럼 여기까지 이제 끝났고 다음 단계예요. 다음 단계 눌러서 gymnetwork를 또 다시 승인을 내야 되는데 얘도 수수료를 높여줘야 됩니다. 얘를 5만으로. 자, 5만으로 높여주고 승인을 낼게요. 자, 승인 여기까지 됐어요. 그 다음에 토큰하고 이제 swap을 시킬 건데 승인.
그럼 이제 6단계까지 모두 다 이제 끝나가고 있어요. 이렇게 모두 다 6단계까지 모두 다 끝났어요. 그래서 로그인을 버전 2를 로그인을 제가 이제 들어가 볼게요. 이 상태에서 Launch App 클릭을 하시고 Connect Wallet 연결을 해요. Trust Wallet이고 여기서 목록을 눌러 보시면 BNB Vault, 여기 Vault 금고에 들어가시면은 여기 숫자가 내가 이제 전에 있던 1.5에서 버전 2로 이제 옮겨진 걸 볼 수 있어요. 이건 달러로 표시가 되고 밑으로 내려가시게 되면은 내가 0.12 BNB가 이제 deposit 돼 있는 거고 짐은 이제 지금부터 이제 다시 나오기 시작한다는 얘기예요. 여기까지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버전 1에서 2가 되는 건데 우선은 이렇게 진행하기 위해서는 BNB가 있어야 돼요. BNB, Smart Chain BNB를 최소 0.1 정도 옮겨 놓아야 이걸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진행을 해서 최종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